출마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출마 기자회견은 코로나 상황으로 후보 사무실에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 회견 순서는 후보 출마 선언문 낭독, 참석 기자분들의 질의, 후보 답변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김영옥 여성위원장님과 이상현 대학생위원장님의 꽃다발 증정.
또 이렇게 뜻하지 않은 <laughs> 꽃을 받게 됐습니다.
사진 한번 찍으시죠.
감사합니다.
네, 네, 사진 찍으시고.
감사합니다. 이거.
저 이쪽으로 또 한번 좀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대학생 위원장님. <laughs> 이거 파란 장미인데?
사진도 예.
네.
잘생겼습니다.
네.
이쪽으로도요. 이쪽으로 좀 봐주세요.
사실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꽃이 파란 장미예요. 왜냐하면 파란 장미의 꽃말이 포기하지 않는 사랑, 이런 꽃말이 있더라고요. 순간적으로 이렇게 꽃다발을 받다 보니까 이 꽃을 꼭 시민 대표로 한 분에게 좀 드리고 싶어서 당신제 부모님께 제가 직접 가서 전달하겠습니다. <laughs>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기자회견이기 때문에 언론인들이 시민을 대변해서 항상 정론직필 또 불편부당하게 이렇게 보도를 하시는데 오늘 언론인 대표로 유현배 회장님께 드릴게요. 네. 네. <laughs> 그러면 출마 선언문을 낭독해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광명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명시장 예비후보 임혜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임혜자 광명시장 후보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하세요. 임혜자 광명시장 후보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잘 다녀오세요.